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백육십구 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일입니다.
Mind the gap.
이 목소리는 영국의 한 지하철역에서 지하철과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까 주의하라는 안내방송입니다. 어, 여기 아름다운 사연이 있는데요. 이 목소리는 천구백오십 년에 녹음이 되었고요. 오십 년간 많은 역에서 사용되었답니다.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어, 오스왈드 로렌스라는 사람인데요. 이천삼 년 사망하고 난 후에 그 부인 마가렛이라는 사람이 남편이 그리워서 거의 매일 지하철역에 나가서 마인드 갭의 이 목소리를 들었답니다. 그런데 이 목소리는 이천 년대에 들어가지고 성우의 목소리로 대체되었습니다. 어, 실망에 빠진 마가렛은 녹음 테이프를 지하철 회사에 요청을 했습니다. 사연을 알게 된 회사는 마가렛 여사의 집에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인 노던 라인의 임바크먼트라고 하는 지하철역에서, 어, 여기서만 특별히 남편의 목소리 안내 방송 이 마인드 갭을 복원해서 틀기로 했답니다. 마가렛 여사는 매일매일 그 목소리를 듣기 위해 지하철에 나오고 있습니다. 한 여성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어제 접하게 돼서 동영상도 찾아보고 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훈독할 부분이 여성시대를 본격적으로 선언하게 되는 세계평화여성연합 창설입니다. 세상의 문제를 일으키는 악역은 대부분 남성이기에 이제 여성이 세계평화를 위해 나서자는 선언이 있었습니다. 사월 십일 창설대회의 참아버님 격려사와 참어머님의 기조연설을 중심으로 훈독하겠습니다. 참 부모님이 결혼한 이후 삼십삼 년까지는 예수님이 신부를 맞지 못했던 삼십삼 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부권 세계 격파 시대를 맞아가지고 예수의 세계적인 한을 풀어줄 수 있는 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신부를 맞지 못하고 죽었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포식은 예수가 죽지 않고 세계적인 승리권에 서서 신부를 맞고 하늘나라로 입성하기 위한 선포식도 되는 것입니다. 말씀집 이백삼십 권 오십오 페이지입니다. 마리아도 그래요. 마리아도 아담 해와가 약혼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요셉과 약혼을 한 상태에서 임신을 했습니다.
처녀가 아이를 배면 유대법에는 돌로 치게 되어 있어요. 마리아는 그러한 죽음의 경지를 타고 넘으면서 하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기대를 중심 삼고 세계 여성을 복귀하기 위한 전통으로 세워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위대한 사건입니다. 그 전통을 어머니가 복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번의 대회라고요. 말씀집 이백이십육 권 백삼십오 페이지입니다. 인류의 시조 아담 해와는 그 지은 죄로 인하여 거짓 부모가 되었으므로 오시는 메시아는 인류의 선한 시조로서 인류를 다시 태어나게 할 참부모로 오시게 되는 것입니다. 참부모는 공중에서 구름을 타고 재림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위에 한국 사람으로 오셔서 평화의 통일 세계를 주도하게 될 것입니다. 본인은 지난 칠십 년 생애에 걸쳐 수많은 박해를 받아오면서도 굴하지 않고 이와 같은 가르침을 전 세계에 실천해 왔습니다. 이렇게 볼 때 본인의 내자인 한학자 총재는 본인과 함께 이 고난의 길에 동참한 전 세계 여성의 대표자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남편인 본인이 하늘의 뜻에 따라 정의의 길을 가는 동안 불의의 세력으로부터 박해받고 투옥당하는 쓰라린 아픔을 함께 맛보면서 본인의 내자는 양심적이고 의로운 여성들에 의한 새로운 평화운동을 일으킬 결의를 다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의 이 대회로 결실되는 것입니다. 말씀집 이백이십구 권 삼십오 페이지입니다. 본인은 오늘의 이 대회가 금후 한국의 여성사는 물론 전 세계의 여성사에 있어서 중차대한 의미를 남길 위대한 모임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역사를 발전시키고 이끌어가는 주체 역량이 남성들에 의해서 발휘되어 왔지만 오늘 이 대회가 세계 여성시대의 도래를 선포하는 세계적 전환의 계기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집 이백이십구 권 육십칠 페이지입니다. 이제 세계사적 승리의 전통을 세운 참 아버지와 역사적인 여성 대표로서 승리한 세계적 여성 대표 참 어머니를 모시고 참된 남자상은 물론이요, 참된 어머니의 상, 참된 아내의 상, 참된 딸의 상을 정립해야 됩니다. 우리는 새로운 가정에서 새로운 사회, 국가, 세계로 새 출발하는 신기원을 맞아 참부모의 전통을 이어받고 승리를 거두는데 선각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란하고 무질서한 생활을 해온 남성들을 바로 인도하여 아담과 해와를 망하게 했던 한을 역사적으로 풀어야 할 사명이 우리 여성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성회원 여러분, 오늘 대회는 아시아평화여성연합이 모체가 되어서 세계평화여성연합이 창설되는 뜻깊은 대회입니다.
우리 회원들은 도래한 여성시대와 함께 남편을 품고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는 참사랑의 모범적인 실천 운동을 전 세계적으로 전개해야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남편과 자녀들의 적극적인 동조를 얻어 세계평화가정연합으로 발전해야 됩니다. 세계평화여성연합의 운동은 여성만을 위한 운동이 아닙니다. 먼저 남편과 자녀를 위하는 참사랑 운동으로 이상적인 가정을 결실시켜야 합니다. 이렇게 이루어진 이상적 가정들이 모여서 이상적인 국가, 이상적인 세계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세계평화여성연합이 세계평화가정연합으로 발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하여 세계평화 구현을 위한 정치, 경제, 문화 그리고 사회 각 분야에서 우리 여성들이 앞장서야 되겠습니다. 평화경 구백십사 페이지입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십칠일 칠천 명이 참여한 아시아 평화 여성연합 일본 동경대회에 이어서 시월 삼십일일 아시아 평화 여성연합 한국지부 창설대회와 일만 오천 명이 참석한 전국대회를 주관하셨습니다. 이로써 한국과 일본의 여성이 하나 된 가운데 참어머님을 모시는 기준을 가지고 세계평화여성연합 창설대회 및 아시아평화여성연합 서울대회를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십일 오늘 말씀인 서울 잠실올림픽 주 경기장에서 세계 칠십이 개국 여성대표 및 전국 여성들 십오만 명이 참여한 가운데 거행되게 되었습니다. 당일 세계평화여성연합 총재에는 우리 참어머님, 또 회장에는 최연복 여사가 추대되었습니다. 명실공히 세계여성시대 개막을 주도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문란하고 무질서한 생활을 해온 남성들을 바로 인도하자는 일침이 너무 통쾌합니다. 더불어 바로 인도해가지고 자녀들과 함께 세계평화 가정연합으로 발전하자는 선언도 너무 좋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통일교 간판을 내리고 가정연합을 창설하셨는데요. 그곳을 향한 출범입니다. 본격적으로 문선명 총재의 참 아버님의 부인으로서만이 아닌 인류의 어머니로서, 세계적인 여성 지도자로서, 그래서 평화의 어머니로서 참 어머니께서 나타나게 되시는 세계평화여성연합 창설 대회였습니다. 아, 자랑스럽게도 대한민국에 다섯 개밖에 안 되고요. 세계에는 백사십여 개밖에 안 되는 유엔가입 포괄적 지위의 엔지오로 성장해 있는 정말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엔지오 중 하나로 발전해 있습니다. 유엔에는 한 오천 개 정도 엔지오가 가입되어 있거든요. 아, 이렇게 오늘도 함께 정성 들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